안녕하세요. 희망이 가득하신 여러분. 오늘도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아주 활기찬 하루 잘 지내고 계신 거지요? 오늘은 저와 함께 손가락이 저리고 통증이 있는 곳에 매우 매우 효과 있고 탁월한 혈자리 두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저림 증상, 통증은 왜 올까요? 맞아요. 손을 굉장히 많이 쓰신 분들이 저리고 통증이 있습니다. 요새는 키보드를 많이 치기 때문에 이 손가락을 나도 모르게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 손가락에 심장에서 펌핑을 해서 어깨를 통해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어깨에 걸려서 노폐물이 배출이 안 되다 보니까 손가락 끝으로 당연히 피가 가지 않겠죠. 그리고 당연히 피가 정맥으로 심장으로 올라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손가락 저림이 당연히 있겠죠. 심장과 가장 먼 곳이 손가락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손가락 끝에 통증이 있거나 저림 그런 증상을 많이 느끼게 되시는데요. 손가락을 좀 쉴 수도 없고 손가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손가락을 어떻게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오늘처럼 저와 함께하는 손가락 저림에 좋은 혈자리 두 가지 스스로 매일매일 즉각적으로 해보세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 바로 손가락 저리고 시리고 통증은 금방 사라질 거예요. 손가락 저리고 통증에 매우 좋은 첫 번째 혈자리는 수양명 대장경 수삼리 혈자리가 있습니다. 수삼리 혈자리는 몸의 열을 매우 빠르게 내리는 수삼리 혈자리죠. 수삼리 혈자리 위치 어디인지 알아볼까요? 수삼리 혈자리의 위치는 엄지손가락과 두 번째 손가락의 대장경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손가락에서 이렇게 손등으로 흐르게 됩니다. 곡지혈이라고 이렇게 곡지혈이 있는데요. 이 곡지혈에서 세 개 손가락을 이렇게 대보세요. 그럼 여기 근육이 쏙 솟아있는 곳이 있어요. 그곳이 수삼리 혈자리입니다. 수삼리 혈자리 위치 한번 알아볼까요? 곡지혈에서 손가락 세 개의 손가락을 살짝 올려놓아 보세요. 그러면 근육이 이렇게 솟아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그 솟아있는 곳에서 꾹 눌러보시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눌러보시면 굉장히 아플 겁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고 팔을 올렸다가 밀어내세요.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주먹을 쥐는 것보다는 주먹을 쫙 펴고 손가락을 이렇게 돌려보세요. 어깨에서부터 쭉 피가 내려갔다가 올라갈 수 있도록 손가락 끝까지 피가 잘 흐를 수 있도록 여러분들 수삼리혈자리 누르고 손가락을 이렇게 돌려보세요. 손목을 돌려서 손가락 끝을 쫙 펴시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구부리고 계시면 안 되고 쫙 펴시는 거예요. 마음으로 숫자 세시고 손가락 쭉 펴세요. 수삼리혈의 효능으로는 위장병, 구토, 설사, 소화불량, 만성종양이나 여드름, 부스럼, 습진, 잇몸 통증, 치통, 팔을 잘 사용하지 못할 때, 어깨의 통증, 팔꿈치 관절염, 요통, 신경통, 당뇨병에도 매우 좋고요. 반신불수, 중풍, 안면신경마비, 감기, 고혈압에 매우 매우 좋은 효과 있는 혈자리입니다. 구부렸다가 폈다가 하시면서 이렇게 해서 손가락 끝에 저리고 통증이 있는 것들을 바로 즉시 해소할 수 있답니다. 주먹 쥐고 펴세요. 하나, 둘, 셋, 넷. 오 회를 쉬고 다시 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 끝이 다 열이 나도록 여러분들 수삼리혈자리 누르고 이렇게 관리를 해보세요. 손가락 저리고 손가락 통증에 매우 매우 좋은 혈자리 두 번째로는 족양명 위경인 결분혈자리가 있습니다. 경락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신경을 관장하기 때문에 손가락 저리고 손가락 통증이 금방 즉시 사라지시는 걸 느끼시게 되실 거예요. 결분혈자리를 누르게 되면 이 목으로 올라가는 이 느낌이 굉장히 저릿저릿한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결분혈자리 어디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결분혈자리는 이렇게 쇄골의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쇄골 끝에서 가운데 결분혈자리가 있습니다. 톡 튀어나온 앞에와 중간 여기 끝에 있는 쇄골 가운데 이렇게 폭 튀어나온 곳이 있는데요. 거기를 만져보세요. 뼈가 웅덩이 같이 느껴지는 곳이 바로 결분혈자리입니다. 그 결분혈자리 밑으로 밀어내게 되면 그 결분혈자리가 자극이 되면서 손가락 저림 증상이 확 사라지시는 걸 느끼시게 되시는데요. 이렇게 해서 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쇄골 끝이 이렇게 있죠. 끝에서 가운데 만져보면 움푹 뼈가 살짝 돌출이 되어 있는데 만져보면 웅덩이 같이 폭 들어간 종지같이 느껴지는 그곳이 바로 결분혈자리입니다. 결분혈자리 이렇게 밑으로 당겨주세요. 아니면 이렇게 손가락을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세요. 그러면 손가락 끝으로 내려가는 곳이 굉장히 저릿저릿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손가락 펴고 구부리고 계시지 말고요. 몸을 쫙 펴세요. 펴고 꾹꾹 결분혈자리 눌러주세요. 숫자 이십 회 정도 세시고 손목 돌리시고요. 언제나 항상 어떤 경혈을 누르시더라도 동작을 함께 해, 하면서 하시게 되면 더욱 빠르게 혈액이 원하는 만큼, 원하는 이상 순환이 되시는 것을 느끼시게 되실 거예요. 결분혈의 효능으로는 기침, 천식, 호흡곤란, 기관지염, 늑막, 신경통, 목의 경직, 딸꾹질, 가슴이 아프거나 답답할 때도 이 결분혈자리 누르게 되면 굉장히 순환이 잘 되는 것을 느끼시게 되실 거예요. 목이 뻣뻣하거나 할 때도 매우 매우 좋겠지요. 또 이렇게 반대로 옆으로 팔을 움직여 주셔도 돼요. 구부리고 계시면 안 돼요. 그렇지만 쫙 펴는 만큼, 펼 수 있는 만큼 펴시면 되고, 손가락은 이렇게 최대한 쫙 벌려주세요. 피가 쭉 손가락 끝으로 손톱을 타고 동맥과 정맥이 원활하게 잘 흐를, 흐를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해주시는 거예요. 결분혈자리는 머리가 띵할 때도 좋습니다. 열이 내리지 않을 때도 이 결분혈자리 이렇게 자극해서 눌러주시면 매우 빠르게 효과를 낼 수 있어요. 특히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도 이 결분혈자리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소화가 쉽게 되는 걸 느끼시게 되실 거예요. 제가 오른쪽만 했는데 오른쪽 손가락에 뜨거워지고 있어요. 후끈후끈한 느낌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한 곳만 이렇게 어느 부위 어깨가 아프다, 손가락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이렇게 한 곳만 몸을 순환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다 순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내 몸을 언제나 항상 통찰하시고 스스로 관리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 몸은 내가 지킨다. 여러분들 오늘도 활기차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꿈을 많이 많이 이뤄내시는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